다가오시는 거예요. 여기가 이 침팬지가 살고 있는 마을이군. 확실히 타잔 미피가 있으니까 뭔가 좀 더 느낌이 정글스러운 그런 느낌이 더 사는 것 같은데요. 레하 레고파파 김아빠입니다. 5만원, 5만원, 5만원 레고. 5만원 이하의 가성비 레고를 소개시켜드리는 5만원 레고 시간에서 오늘 준비한 제품은 바로 짠! 레고 40530 제인 구달에 대한 헌사 되겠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지금 레고 공홈이나 이제 레고 스토어에서 이제 증정되는 이제 프로모션이죠. 프로모션 제품인데, 정식으로 지금 제품 판매가 되고 있지는 않지만, 한 지금 중고장터에서 뭐 미개봉 기준으로 한 3만원 아니면 35,000원 사이에 구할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 제품이기 때문에 5만원 레고에 한번 포함을 시켜서 프로모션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레고를 15만 9천원 이상 구매를 하면 이제 공짜로 이렇게 프로모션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금액에 맞춰서 구매를 하셔서 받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따로 구했습니다. 중고장터에서 택포 3만원에 이 프로모션을 구했기 때문에 그냥 저처럼 뭐 딱히 살 게 없다고, 레고를 살 게 없다고 생각이 드시면 그냥 저처럼 이렇게 뭐 믹스박 제품을 중고장터나 아니면 뭐 당근마켓이나 뭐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 따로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정식으로 판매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제품 정보가 디테일하게 나와 있질 않아서 뭐 제가 브릭수가 얼마인지 뭐 이렇게까지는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자, 그러면 먼저 박스 아트부터 보시죠. 일단은 약간 그 아키텍처 시리즈처럼 이렇게 밑판이 있는 그런 구조에 이렇게 나무라든지 뭐 그리고 침팬지 피규어가 이렇게 3개 들어가 있고, 제인 구달 선생님 미니 피규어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제인 구달 선생님에 대한 헌사 표시, 이렇게 빨간 리본하고, 그리고 박스 뒷면을 보시면 이제 선생님의 실제 얼굴이 담긴 이미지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침팬지 3마리가 나무 위에서 노는 장면, 그리고 밑에도 이제 제인 구달 선생님하고 침팬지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박스 이미지가, 일단은 선생님 미니 피규어도 미니 피규어지만 이 침팬지 미니 피규어가 3개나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은 그런 프로모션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바로 언박싱하고 조립한 다음에 어떤 디테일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박싱을 끝냈습니다. 넘버링이 안 되어 있는 봉지가 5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한 장, 그 다음에 인스 한 권, 그리고 흰색 플레이트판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자, 조립이 끝났습니다. 조립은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조립을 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하고 댓글 읽어가면서 이렇게 소통하면서 하니까 한 50분 정도 넉넉하게 저희 여유있게 천천히 조립했는데 한 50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아, 잠깐, 잠깐. 여기 타잔 미니 피규어가 하나 나와 있는데 요거는 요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건 아니고 제가 저번에 브릭동네 페스티벌 광명에 있는 토이동네 갔었잖아요. 그때 이제 구매한 미니 피규어입니다. 요것만 따로 보여드리기는 좀 심심할 것 같아서 뭐 요것도 분량은 얼마 안 되지만 네, 미니 피규어를 같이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일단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그냥 작은 디오라마가 꾸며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요 바로 이렇게 밑판이 있기 때문이죠. 밑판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렇게 딱 올라가 있는, 이제 전체적인 모습이 딱 올라가 있는 되게 아키텍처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아키텍처 싱가포르 리뷰를 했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티커가 유일하게 딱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제 제인 구달 선생님에 대한 이제 명판이 이렇게 스티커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그냥 프린팅 브릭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리고 지금 밑판을 보시면 굉장히 입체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냥 민자가 아니라 지금 브릭이 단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식으로 꽃이라든지 이제 풀이라든지 뭐 돌이라든지 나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입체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강, 이제 물줄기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부분들, 이제 투명 브릭하고 이제 하늘색 브릭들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물기를 이렇게 표현해 놓은 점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나무들도 나뭇잎 표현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나뭇잎 색깔도 두 가지 색깔로 표현을 해줬거든요. 조금 짙은 녹색이랑 그 다음에 좀 덜 진한 이제 연두색 계열로 해서 두 가지 색상 조합으로 나무 표현도 잘 해줬다. 그리고 보시면은 나무 중에서도 이렇게 줄기가 밑으로 내려와 있는 나무들이 있어요. 약간 이제 정글 관련 다큐멘터리나 이런 걸 보시면은 정글에 이렇게 나뭇잎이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아무튼 요소들이 상당히 입체적으로 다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도 이쁘고요. 그리고 옆면에서 봤을 때도 이쁘고, 그리고 뒷면에서 봤을 때도 이쁘고, 그러니까 어느 방면에서 봐도 참 이쁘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까 박스아트에서 봤던 것처럼 제인 구달 선생님 이미지 여기 보시면은 약간 국방색 계열의 이제 셔츠를 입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니 피규어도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셔츠를 입고 계십니다. 포켓이 들어간 이제 셔츠를 입고 계시고, 뒷면은 심플한 모습, 그리고 헤어는 이제 백발의 머리, 얼굴은 보시면은 이제 one face입니다. 이렇게 웃고 계시는 인자한 미소를 띠고 있는 얼굴. 네, 타잔 피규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잔 피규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피규어가 아니고요. 제가 이제 2월 달에 브릭동네 페스티벌에 놀러가서 마이뮤지엄 부스에서 6,000원에 구매한 타잔 미니 피규어입니다. 제가 이제 그때 갔을 때가 2월 말이었으니까 이게 지금 3월 달에 진행되는 프로모션이잖아요. 이제 요게 이제 나올 거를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타잔 미니 피규어를 사서 같이 전시를 하면 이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눈에 띄어가지고 구매한 피규어입니다. 타잔 머리처럼 이렇게 장발, 네, 헤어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얼굴은 이렇게 환하게 웃고 있는 얼굴, one face로 되어 있습니다. 목에는 이제 뭐 동물 이빨이나 뼈로 이렇게 목걸이를 만들어서 이렇게 걸고 있는 표현이 되어 있고, 몸이 상당히 좋아요.
<laughs> 네, 식스팩이 완전히 이렇게 박힌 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팬티도 자연의 모습 그대로, 이렇게 뭐 나뭇잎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만든, 그리고 손에는 작은 칼을 하나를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제품, 요 미니 피규어에도 침팬지 친구가 이렇게 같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에는 침팬지 피규어도 3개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인기가 좀 많은데 침팬지가 굉장히 귀여워요. 이렇게 보시면은 프린팅도 되게 상당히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브릭으로 만든 침팬지가 아니라 그리고 그냥 침팬지 조형의 피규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더 좋아하시는 그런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잔을 자리 배치를 해볼 건데, 일단 선생님이 멀리서 이제 망원경으로 위 정글을 관찰하다가 이렇게 침팬지가 있는 마을 정글을 보고 이렇게 다가오시는 거예요. 여기가 이 침팬지가 살고 있는 마을이군. 내가 여기서 연구를 해야겠어 해가지고 선생님은 여기에 이렇게 세워놓고, 타잔은 그냥 맥없이 여기 서 있는 거는 좀 뭐하니까 타잔은 항상 이 나무줄기를 막 타면서 이동을 하잖아요. 막 슉슉 거리면서. 그래서 여기 줄기가 내려와 있는 나무에다가 타잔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다리는 좀 더 역동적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도록 이쪽에다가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확실히 타잔 미피가 있으니까 뭔가 좀 더 느낌이 정글스러운 그런 느낌이 더 사는 것 같은데요. 혹시나 집에 타잔 미피 뭐 이렇게 보관하고 계시거나 옛날에 피규어 이렇게 모아놓으신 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같이 전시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5만원 레고 시간에서는 레고 프로모션 40530 제인 구달 선생님에 대한 헌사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정식으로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지만 가격 진입대가 한 3만원에서 35,000원대에 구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려 봤는데요. 일단은 너무 좋습니다. 그 파릇파릇한 이 정글이 표현된 그 밑판이 표현된 그런 제품이고, 침팬지 피규어가 3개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매력적인 그런 프로모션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제 제가 부동패에서 구매한 이 타잔 미니 피규어까지 오늘 같이 소개를 시켜드려 봤는데요. 잘 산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정말 잘 나온 프로모션이니까 한번 구매하셔서 직접 조립해 보시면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5만원 이하의 가성비 레고를 가지고 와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제 유튜브 재생 목록에 가시면 5만원 레고 재생 목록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5만원 이하의 가성비 레고를 리뷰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